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부레옥잠이고요. 여러분들은 지금 계속해서 저와 함께 포켓몬 X 함께 하고 계십니다. 자, 포켓몬스터 X, 제가 예상했던 것과는 굉장히 다른 인트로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난 시간에 포켓몬스터도 골랐고요. 스타팅 세 개 중에 하나도 골랐고, 타운맵도 얻었고, 뭐 지금 그런 상태고, 이제 막 모험이 시작되려고 하는 그런 상태입니다. 한번 가보도록 하죠. 역시 굉장히 분위기가 달라요, 기존의 포켓몬스터들과는. 자, 시작하자마자 굉장히 큰 마을에 왔네요. 원래 보통 첫 번째 마을, 두 번째 마을까지는 굉장히 아담한데 굉장히 크네, 생각보다. 자, 정보 나눔 게시판. 아, 여기서 팁 같은 걸 알려주는 거야? 알았어. 뭐 주나? 오, 포켓몬 트레이너. 풀숲에 들어가면 야생 포켓몬이 튀어나온다. 하지만 괜찮아. 파트너인 포켓몬이 싸워주니까 말이야. 초반에 이제 엔피씨들에게 말을 걸면 기본적인 정보를 주는 것 같아요. 아, 아방세 도로. 아방세. 약간, 약간 앤틱한 분위기가 강하죠? 그런 느낌의 어떤 표지판의 디자인이고, 그러네요. 앤틱하면서도 모던한 그런 느낌이 있네. 자, 구구. 구구 오랜만이네요. 잡았죠? 자, 일단 이 풀숲을 빨리 벗어나 보고자 합니다. 어, 여기 옆집 사는 귀여운 여자친구들 두 명 있네요. 아, 불에 같이 포켓몬 잡는 법을 배우자. 세라나의 아빠랑 엄마는 대단한 트레이너야. 그래서 포켓몬 잡는 법이랑 승부에 대해서 잘 알고 있대. 음, 아빠랑 엄마가 대단한 건 나랑은 상관없지만 일단 잠깐 보고 있어봐. 굉장히 여성스럽네요. 애들이 발육이 빨라 요새는. 야생 파르빗이 튀어나왔다. 화살꼬빈. 얘가 그 참새죠? 저를 잠에서 깨운 그 참새입니다. 굉장히 귀엽게 생겼네, 화살꼬빈. 자, 포켓몬 자, 잡는 법을 소개시켜주려는 것 같아요. 어, 상대는 파르빗인데 굉장히 보기 흉하네요. 그쵸? 굉장히 토끼인데 귀엽지 않은, 토끼가 웬만하면 귀여운데 정말 귀엽지 않네요. 자, 계속해서 자, 포켓몬을 어떻게 잡는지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자, 모두가 이제 다 알면서도 어쩔 수 없죠. 게임을 처음 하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항상 소개를 해주는 거겠죠? 우와, 포켓몬이 볼속으로? 어머, 사라도 참. 네 도치마루는 어디에 들어있니? 이 바보야. 너희에게도 몬스터볼을 나눠줄게. 한 개만 더 줘.
아, 몬스터볼이다. 이제 나도 포켓몬을 잡을 수 있는 거야? 이 근처에 포켓몬이라면 볼을 던지면 잡을 수 있어. 음, 나는 귀여운 포켓몬을 만나면 볼을 팍팍 던져서 친구가 될 거야. 야생의 포켓몬을 잡아도 자신의 포켓몬이 성장해. 자, 그럼 열심히 해. 자, 육 세대부터 새롭게 그 포켓몬스터에서 이제 포켓볼을 던지면 포켓몬을 획득, 획득을 하면 경험치가 또 오르죠. 그게 굉장히 기존과는 다른 시스템입니다. 자, 야생 포켓몬을 만나는데도 굉장히 비지엠이 다르네요. 좀 더 발전된 듯한. 지금 보이시진 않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제가 기술을 선택하는 그 화면도 디자인이 굉장히 모던해요. 그 앤틱한 거, 한 느낌과 모던한 느낌이 함께 있네요. 트레이너와 트레이너의 눈이 마주치면 포켓몬 승부의 시작이지. 어, 시작부터 트레이너와 싸우겠네요. 반바지 꼬마 장이 승부를 걸어왔다. 지그재그리! 아, 얘는 처음부터 나오는 거야? 아예 포찬에도 데리고 오지 왜. 자, 지그재그리 좀 지겹지 않나? 아, 옛날부터 지겨웠는데. 오메가 루비 할 때, 루비 할 때 진짜 지겹게 봤죠? 나중에 지그재그리가 그라에나가 되는 거 아니야? 중, 질 것 같은데? 자, 다행이다. 울음소리 썼어요. 자, 불꽃 세례! 자, 됐죠? 잡았네요. 에너지 좀 채울걸. 자, 뿌어꼬가 레벨이 올랐네요. 칠로요. 너무 강하잖아! 알았어. 네가 내가 강한 게 아니라 네가 약한 포켓몬을 들고 있는 거란다. 자, 에너지를 채워줄 수 있으면은 좀 채워주겠습니다. 제가 상처약이 있는지 모르겠네요. 몬스터볼 상처약 있다. 자, 또 에너지 채우러 뒤로 돌아가다 보면 또 야생 포켓몬 만날 수 있기 때문에 귀찮아지죠. 자, 백단수. 아, 기다려. 같이 가. 함께하면 왠지 두근두근 할 것 같거든. 얘가 또 이렇게 사람을, 사람 마음 설레게 만들죠. 함께하면 두근두근 할 것 같아. 자, 이렇게 으슥한 곳에, 그늘진 곳에 와서 함께 두근두근 할 수 있겠죠. 어, 뭐야, 따라와! 따라오면 뭐지? 왜 따라오는 거지? 왜 따라오는 거야? 아, 말은 안 걸어줘요. 야, 옛날에 알피지 게임 보면 이렇게 파티가 형성되면 이렇게 뒤따라다니는 게 많았는데, 여기도 그러네. 애들 여기서 뭐 하는 거죠?
어, 얘 지금 배틀하고 있는 건가봐요? 와, 많이 다르다. 제 친구들이 여기 근처에서, 얘, 얘가 지금 댄싱 머신이죠? 머리에 약간 그 까만 그 고무장갑을 뒤집어 쓴 듯한 이 뚱땡이. 자, 어, 여기는 친구가 되게 많네. 아, 불에 잠깐 기다려. 너 뭘 하려고? 이거 너한테 줄게. 사나, 사나는 퍼즐을 좋아해서 의외로 침착하지롱. 마비 치료제를 손에 넣었다. 고마워라. 가라, 나의 분이벌레. 자, 반바지 꼬마 오생이, 오성이 승부를 걸어왔다. 그가 내보는 곳은 분이벌레. 자, 정말 생긴 게 비호감이죠? 자, 불꽃 세례. 나이스 샷. 화살꼬빈. 아, 화살꼬빈이 이번 육 세대에서 새로 나온 몬스터 맞나요? 설마 전에 있는 거 아니야? 오 세대, 오 세대에는 없었는데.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이게 서울에서 이제 비둘기는 자주 보이지만 요새는 참새가 거의 없잖아요. 그게 너무 아쉬워요. 까치는 있는데, 까치랑 비둘기는 꽤 많은데 정말 참새가 없었어, 서울에. 너무 아쉬워요. 옛날에는 참새 되게 많았는데. 방앗간 같은 데가 많아서는 그렇나 옛날에는? 자, 초반, 이, 초반답게, 어, 벌레 포켓몬. 오, 뭐야? 걸어다니는 포켓몬 센터야? 오씨, 완전 좋은데? 생각보다 잘 걸리네요, 야생 포켓몬. 안 싸우도록 하겠습니다. 어, 귀엽다, 캐터피. 캐터피 너무 귀엽게 생겼네요. 안 싸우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야, 이거 세, 세 발짝밖에 안 갔는데. 너무 잘 걸리는 거 아니야? 제가 약간 이거는 일 세대, 일 세대랑 약간 비슷한 느낌이 드는데? 원래 일 세대도 초반에 그 지형이나 나오는 포켓몬의 종류가 약간 비슷한 느낌이 드네요. 옛날에 이런 느낌이었던 것 같은데.
자, 분이벌레. 그래서 몰랐는데 이제 제가 쓸만한 포켓몬이 뭐 있나 해서 이제 포켓몬 도감을 한번 쭉 보는데, 어, 독침붕이, 메가 독침붕이 진짜 괜찮더라고요, 생각보다. 그냥 독침붕은 그렇게 안 좋았는데 메가 독침붕이 되면 진짜 좋더라고요. 방금 뭐라 그랬죠? 자, 몬스터볼. 이렇게 다가와서 주다니 기술의 발전이죠, 그쵸? 자, 읍스. 여기 풀숲에 진짜 야생 포켓몬들이 많네요. 어? 야나프! 야나프가 그 원래 원숭이 포켓몬이잖아요. 아니, 아닌가? 그쵸, 야나프. 얘네, 얘가 그 뭐야, 색깔 물하고 그 다음에 풀하고 전기, 전기 이렇게 있었나? 전기 있었나? 뭐 그렇게 있지 않았나요? 그래서 나중에 그래도 나쁘지 않게 쓸만했던, 쓸만은 한 그런 포켓몬 중에 하나였던 걸로 제 기억이 납니다. 오 세대에서 처음 봤던 것 같은데. 자, 기운 넘치게 해줘. 자, 버퍼링도 없고 에너지 채우는데 완전 좋아요. 제일 먼저 도착한 사람이 너구나? 굉장한 재, 굉장한 재능을 가진 애가 이웃인 것 같네? 어이, 포켓몬의 움직임은 유니크해. 그걸 좀 더 댄스 안무로 짜보고 싶어. 아니, 타이른, 티에르노. 아, 왜 이름을 이렇게 만들어놨어? 뭐, 뭐 여기 유럽의 이름 같아, 약간. 포켓몬의 움직임에 너무 빠져있다고. 모두 모였구나. 그럼 백단시티로 출발. 어우, 친구들이 네 명이나. 어우, 씨. 남녀 혼성 그룹이야, 뭐야. 오 인조. <laughs> 남녀 혼성 그룹 같은 느낌이 들어요. 아, 저기 저기 다들 어떻게 할 거야? 당연히 포켓몬을 찾았으니까 박사님한테 부탁을 받았으니까. 게다가 포켓몬은 저마다 자, 좋아하는 장소가 달라. 바꿔 말하면 숲에서와는 다른 포켓몬을 만날 수 있는 기회라고. 어, 다른 포켓몬이란 분명히 새로운 이라면 분명히 새로운 기술을 쓸 거야. 더 다양한 움직임을 보고 싶어. 그걸 춤으로 만들고 싶다구. 세레나는 어떻게 할 거야? 난 백산, 백단시티의 체육관 관장에게 도전할 거야. 있잖아, 포켓몬 트레이너는 포켓몬 체육관에 있는 관장과 겨뤄서 자신의 실력을 확인하는 거라고. 아, 많이 알고 있구나. 아빠랑 엄마한테 많이 배우고 있거든. 너희에게 좋은 걸 줄게. 자, 여기 탐험 수칙이야. 탐험 수칙은 뭐야? 트레이너에게 도움이 되는 열 가지를 적어놓았대. 무슨 뭐 십계명 뭐 이런 건가요? 자, 너도 받아. 부레옥잠은 탐험 수칙을 손에 넣어. 어떻게 뭐야? 뭐, 뭐에 쓰는 거야? 모르는 게 있으면 그 수칙을 봐봐. 아, 매뉴얼 같은 건가?
나 도치마론이랑 천천히 서로 알아가고 싶어. 브레는 어떻게 할 거야? 저도 가서, 어, 관장을 바로 한번 상대해 보도록 하죠. 자, 좀 더 올라가 보죠. 한 명 더 싸워야 될 것 같네요. 막 그 야생 숲을 막 한 시간 동안 다녀가지고 겨우 한 마리 만나고 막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얘는 뭐야? 자, 백단시티로 왔죠? 오, 포켓몬 센터도 멋있네. 모던하고 훨씬 더 약간 우주 같은 느낌이 심지어 듭니다. 앗, 브레! 너도 포켓몬을 회복시키려 왔구나? 포켓몬 센터는 정말 굉장해. 직원한테 말을 걸면 포켓몬을 회복시켜주는 데다가 잡은 포켓몬을 피씨에 맡길 수도 있어. 포켓몬을 많이 잡으면 피씨로 보내주지. 다들 여기에 있는 거야. 춤 잘 추는데? 아, 맞아, 브레. 포켓몬 센터 안쪽에 friendly shop이 있으니까 몬스터볼이나 상처약을 사두는 걸 추천할게. 자, 일단 포켓몬 센터로 돌아와서 에이치피 회복. 자, 이렇게 포켓몬 센터에 와서 이제 에이치피 채우는 것보다 제가 이제 친구들 데리고 다니면서 친구가 치료해주는 게 훨씬 좋은 것 같아요. 버퍼링도 없고 말이죠. 자, 아무튼, 그, 아무튼 이렇게, 어, 모험이 이제 막 시작이 됐습니다. 여기 있는 포켓몬 관장한테 우리 다음 화에 들이대보도록 하죠.